어니엘스가 방송에서 딱 얘기했는데 백스윙 가면은 이 디귿자가 하나 나올 것이다. 나는 이걸 박스존이라고 한다. 그 박스존을 그대로 가져온다. 클럽은 나가진다. 간단해. 근데 우리는 모든 미스는 드라이버가 거리가 안 나고 하는 건 다 풀린다고 얘기하지만 사실은 풀린다라는 표현보다 저는 펼쳐 밀었다라는 표현이 맞다고 보는 거예요. 왜? 쓴 거거든 사실은. 그럼 여기 있던 애들을 몸에 쓰임이 오면 그냥 이렇게 되는 건데 내가 해놓고 뭐가 풀려? 풀렸다라는 거는 힘을 놨다는 얘기인데 이게 힘을 놓은 거예요? 쓴 거예요? 엄청 쓰는 거야. 여기다가 꽂으려고, 때리려고. 그러면 이렇게 돼 있죠, 박스존이. 분명 왼쪽이 중요하긴 하지만 오른쪽에 각이 이렇게 되면서 가속을 통해서 촥 나가지잖아. 그럼 여기까지는 당연히 이렇게 와야 되는데 여기서 펼친다. 어드레스 모양으로. 그래서 거리가 안 가는 거예요.